여기는 베란다에 있는 마지막 걸이대입니다. 오늘 그 충과 균을 넣어가지고 물관수를 다 끝냈고요. 지금 이쪽에 있는 걸이대만 남았어요. 자, 관수하기 전에 얼굴 한 번씩 이렇게 보고요. 제가 다육이를 키운 지는 작년 유월부터 키웠는데 정말 쬐끔했어요. 천 원짜리 뭐 이천 원짜리 비싸봐요. 이런 정도면 어느 정도 크기인 줄 아실 거예요. 그거를 어, 화분만 바꿔주면서 지금 요 정도까지 키워냈습니다. 진짜 작았어요. 이거. 먼로인데 요 정도 큰 것도 기적이에요. 저희 집에서. 물로만 컸습니다. 그냥 해 없이. 가끔 영양제는 죽긴 했지만은 영양이 많으면 웃자랄까봐 거의 마사가 많아요. 봐요. 이렇게 잎이 길잖아요. 좀 아쉽지만은 그리고 모아지질 않아요. 햇빛이 없으니까. 잎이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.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뚱땡이 지금 다육이들이 돼가고 있어요. 물만 많이 먹고, 자, 이렇게 살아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저는 예쁜 색감을 얻고 따글하게 키우자가 아니라 살리자. 살아만 있어다오. 이렇게 다육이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은 거의 채웠다고 봐야 돼요. 너무 작죠. 여기가 지금 다 베란다에 있는 어, 걸이대 설치하고 이렇게 다육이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 정도면 어느 정도로 작은지 아시겠나요? 아, 너무 작아요, 저희 집. 요즘 베란다들이 너무 작아서 다육이를 키울 줄 몰랐지만은 다육이를 키우고 나서부터는 이렇게 베란다가 작고 빛이 잘 안 들어오는 집이 너무 싫어진 거예요. 이거는 적심해서 이렇게 올 봄에 적심한 것 같아요. 사월 일일 날 네, 먼로인데 예쁘게 그래도 컸죠. 이 적심한 그 윗부분 머리는 여기에 있습니다. 자, 다시 마지막 물관수를 하겠습니다.